저는 준하준이TV, 아니 준하준이TV란다. JIN 진준이입니다. 자, 오늘 바로 무엇을 할 것이냐면, 바로 오늘은 뒷마당 월드컵하고 그 다음에 좀 10랭크까지 쭉쭉 올려보는 것을 할 것입니다. 자, 여기 밑에 있는 애들 다 10랭크까지 올리는 영상을 찍겠습니다. 먼저 우선 뒷마당 월드컵에선 이거를 써야 됩니다. 프랭크를 써야 됩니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티스다. 벌써 모티스. 다 죽였다. 나 먼저 구멍 뚫게. 너가 해. 내가 구멍 뚫었어. 저기요, 저걸 빨리, 빨리. 아니! 오, 나이스. 나이스. 골. 첫 번부터 골 한번 넣고요. 모티스, 너가 먼저 공을 가져가면 어떡해. 그럼 게임 진행이 안 되잖아. 아, 프리모, 프리모 아프다. 아프다. 아, 잠깐만, 망했다. 아니, 이거 어떻게 막는데. 아니, 왜 그렇게 막아, 쟤는 또. 근데 왜 이름이. 아, 쿵쿵 빨궁. 아, 빨궁이다. 제발 그거 넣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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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. 됐어. 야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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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아, 막아버렸어. 저걸 또 모티스가. 저걸 또 모티스가. 빨리 잡아. 빨리 잡아. 아니, 잡으라고. 아니, 이겼는데. 아, 이겼는데. 아, 진짜 겁나 못하네. 애들 진짜 못해. 3500인데 뭔가 이름이 빛났던 것 같은데. 5700, 4000. 얘 엄청 못하던 4700, 3000. 한 번 더. 한 번 더. 그 다음에 가까운 거. 따라따라. 유튜버인데? 유튜버인데? TV라고 적혀있는 거 아니야? 진짜 유튜버인가? 유튜브 만나서 나중에 그거 보도록 하겠습니다. 트로피가 몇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너가 아빠야? 아빠라고. 안녕하세요. 아이씨. 나 혹시 궁 없는 거 아니야? 나 궁 없으면 망했는데. 나이스. 나이스 번역. 후여. 후여. 아, 죽어버렸다. 아, 로사야 하필이면. 아, 아니야. 아니, 저 터졌다, 씨. 아, 빡치게 정말.
아, 뭐야, 얜 또 갑자기. 아니, 갑자기 얜 또 뭐냐? 아! 아니, 내 트럭이 떨어지잖아. 잠시만요. 일단 이거 먼저 까고, 그 다음 한 판 더. 진짜, 아니, 엘프리모. 5시간 13분 남았네요. 그러면 브롤볼에서는 엘프리모. 엘프리모. 그냥 트럭이 겁나 많이 떨어진다. 빡친다.
El Primo!
엘프리모. 탱탱거리. 탱탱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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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El Primo!
빨리 눈 다 뚫어. 아, 들어가지 못하겠다, 이거.
The show must go on.
나이스, 넣었다. 나이스. 아, 역시 여기서는 엘프리모야. 엘프리모가 짱이지. 올렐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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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프리모. 야, 이거 내가 갖고 이렇게 사이로, 아, 사이가 안 들어갔어. 아, 죽어버렸다. 아, 쟤 얼었어. 아, 또 궁 쓰네. 탱구리, 너 조금만 기다려라. 내가 간다. 이 진준이가 가잖아, 걱정 마.
Punch, punch, punch. Sin dolor no hay gloria.
에, 가자, 가자. 아, 저기 안 들어갔어. 저기 안 들어갔어. 저기 안 들어갔다. 저기 안 들어갔다. 오지 마. 프랭크야, 내가 잡은 거야. 진짜
Sin dolor no hay gloria.
별로. 무빙 띠앙 무빙 스타즈. What the fuck you? 아유. 나이스 패스 나이스. 후려 똑 딱 아, 너,
Face of Fury.
랄라, 랄라, 안돼, 안돼, 안돼. 오, 나이스. 빨궁 아니냐? 오, 나이스. 잡아주고, 랄랄랄랄, 프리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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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모. 아이쿠, 차, 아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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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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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빨리, 아니, 빨리, 아니. 오, 나이스, 이겼다. 오, 나이스, 오, 나이스. 아, 진 줄 알았어. 이겼구나. 아, 이겼어. 아, 이겼다. 근데 대체 얼마까지 내려간 거야? 그 프랭크 때문에 얼마까지? 54인데, 와. 그럼 나 이번에는 조금 낮은 것, 아니야, 낮은 것 말고 나 니타로 가봐야지. 아이고, 니타. 아, 유튜브란다. 유튜브가 아니지. 유튜브 아니고?
아, 어디 가서 그런 거.
무슨 복도에 나왔는데.
빨리.
다 먹었나니 라면. 몇 이고.
사망.
정훈이가
이거 좀 늦네.
갑자기.
빨리 맞던데 원래.
근데 사람 많이 움직이다 보면 그런 것 같겠죠.
이제 다 끝났는데.
맞아보니까 내도 맞아야 되는데 안 맞았지.
국수 나와요. 아, 죽여주고. 오늘 점심 때 국수 나와요.
네, 있습니다. 니도 병원 온 김에 기념으로
아니요.
왜?
절대로요. 절대로 안 맞아요. 아, 근데 옛날 때 주사 진짜 많이 맞아봤어요.
왜? 왜 거기 많이 맞았어?
큰나우 정형외과에 그거 뭐지?
어, 왜 많이 맞았어?
다리 그거 뭐지?
왜?
그 성장판이 파열돼가지고요.
어. 그래서 다쳤더라 뭐 그때.
네. 네.
그랬었구나.
9랭크까지 올려야 돼.
그리고
갑자기 렉 때문에.
성장판을 다쳤었어.
네. 아니, 뭐야, 렉.
이게 좋아?
국수라고.
나이스.
국식이네, 국식.
국수 내가 제일 좋아하는.
이거 많이 먹어야 돼.
나 국수 많이 먹어.
근데 야, 라면 먹고 국수 먹으면 안 되는 거야.
괜찮아. 아씨, 레온이야. 레온이다. 어휴. 아니, 아니. 빡치네요. 오늘 그냥 이쪽까지만 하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안녕.